80장 찬송하겠습니다. 찬송가 80장입니다. 찬송가 80장입니다. 천지에 있는 이름 중 귀하고 높은 이름, 주 나시기 전 지으신 구주의 이름 예수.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십자가에 달릴 때 명패에 쓰인 대로 저 유대인의 왕이요 곧 우리 왕이시라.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지금도 살아 계셔서 언제나 하시는 일, 나 같은 죄인 부르사 참 소망 주시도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중 귀하신 이름 예수. 주 예수께서 영원히 어제나 오늘이나 그 이름으로 우리에게 참 복을 내리신다. 주 앞에 내가 엎드려 그 이름 찬송함은 내 귀에 들린 말씀 주 귀하신 이름 예수. 아멘. 하나님 말씀 사도행전 26장 19절로 23절 말씀까지 같이 읽겠습니다. 사도행전 26장 19절에서 23절 말씀입니다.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유대인들이 성전에서 나를 잡아 죽이고자 하였으나 하나님의 도우심을 받아 오늘까지 서서 높고 낮은 사람 앞에서 증언하는 것은 선지자들과 모세가 반드시 되리라고 말한 것밖에 없으니 곧 그리스도가 고난을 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다 하니라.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 믿는 사람들이 늘 고민하고 아쉬워하는 것 중에 하나가 내가 믿는 예수님을, 내가 가진 이 복음을 어떻게 하면 자신 있게 조리 있게 말을 잘해서 전하고 싶다 하는 그런 마음이죠. 근데 왠지 잘 안 됩니다. 사람 앞에 서기만 하면 주눅이 들기나 혹은 무슨 말을 해야 될지 생각이 잘 나지 않는 것입니다. 훈련을 많이 하면 될 것 같은데 그것도 쉽지 않습니다. 성령 충만하면 된다고 하지만 성령 충만도 내가 받고 싶다고 되는 것도 아닙니다. 성령께서 내게 내 마음에 충만하게 역사해 주셔야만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아무리 사모하고 애를 쓰고 노력해도 또 성격적으로 기질적으로 말을 잘 못하는 사람도 있습니다. 자신 있게 용기 있게 말이 쉽게 잘 안 나오는 것이죠. 물론 우리가 바울은 아닙니다. 또 바울처럼 이렇게 당당하고 생명 걸고 용기 있게 말을 할 그런 모습도 부족합니다. 그러나 우리는 바울이 가졌던 이 복음에 대한 확신이나 그가 전하는 복음의 어떤 방법을 통해서 그 자세를 또한 우리가 배울 필요는 있다 하는 것입니다. 오늘 바울이 복음을 전하는 모습이 어떠하냐 하는 것이죠. 그 첫째로는 순종하는 마음으로 증거하고 있다 하는 것입니다. 19절 말씀을 다시 보시면 아그립바 왕이여, 그러므로 하늘에서 보이신 것을 내가 거스르지 아니하고 라고 말합니다. 여기에 거스르다 하는 말이 헬라어 원어로 아페이데스 하는 말인데 반항적인, 불순종하는, 고집이 센 혹은 설득할 수 없는 이런 뜻입니다. 하늘의 예수님께서 이 다메섹 도상에서 빛 가운데 임하셔서 이 바울에게 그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네가 이제 이스라엘뿐만 아니라 이방인들에게도 복음 전하는 자로 내가 너를 보낸다고 그렇게 말씀해 주셨잖아요. 그 말씀 앞에서 거부하거나 반항하거나 자기 고집으로 그렇게 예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않았다는 것이죠. 그런 거 다 내려놓고 정말 주님의 뜻에 따라서 순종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거야. 야, 이게 예수님의 뜻이구나. 여기에 뭐 자기의 성격과 기질을 따지거나 말하지 않습니다. 자기의 고집을 내세우지도 않습니다. 오로지 예수님의 뜻에 순종하고자 하는 그런 마음을 가졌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사도행전을 보면 바울의 선교와 사역을 보지만 항상 주의 영, 예수의 영, 성령의 인도함을 따라 그렇게 전도하고 선교하는 걸 보지 않습니까? 이처럼 바울은 아그립바 왕에게 자신이 순종하는 마음으로 그 예수님의 음성에 따랐다고 말하는 것입니다. 그렇습니다. 저도 여러분도 언제나 주님의 뜻에 순종하는 마음이어야 할 줄로 믿습니다. 내 고집이나 욕심이나 내 생각대로 하지 않는 것이 진정한 성도의 마음 자세라는 것이죠. 두 번째, 바울이 어떻게 복음을 증거합니까? 회개를 촉구함으로 증거하더라 하는 것입니다. 여러분, 사람들의 마음은 다 타락하고 부패해 있습니다. 이런 인간을 향하여 성경은 언제나 회개를 먼저 촉구합니다. 세례 요한도 회개하라, 천국이 가까웠느니라 그렇게 외쳤습니다. 우리 예수님도 회개를 먼저 항상 외치셨습니다. 죄인된 인생이 자신의 죄를 깨닫고 회개하고 돌이키는 역사 가운데 주의 은혜와 주의 구원의 역사가 일어나기 때문인 줄로 믿습니다. 오늘 본문 20절에도 먼저 다메섹과 예루살렘에 있는 사람과 유대 온 땅과 이방인에게까지 회개하고 하나님께로 돌아와서 회개에 합당한 일을 하라 전함으로. 할렐루야. 이렇게 회개를 먼저 증거하는 그런 모습이었다는 것이죠.
그리고 세 번째는 뭡니까? 복음의 핵심 중의 핵심인 예수 그리스도의 고난과 죽으심과 부활을 증거하였다 하는 것입니다. 23절에 보면 곧 그리스도가 고난받으실 것과 죽은 자 가운데서 먼저 다시 살아나사 이스라엘과 이방인들에게 빛을 전하시리라 함이니라 하니라. 아멘. 바울이 전해야 할 복음은 바로 예수 그리스도께서 고난받으시고 죽으시고 다시 부활하시다. 이것이 이스라엘 백성들과 이방인들에게 전할 빛의 복음, 생명의 빛, 은혜의 빛, 진리의 빛인 것입니다. 우리가 전할 복음도 바로 이것이죠. 예수님이 날 위해 죽으시고 부활하셔서 내 모든 죄를 사함받고 구원 얻게 하셨다고 그렇게 외쳐야 하는 것입니다. 바울은 이 복음을 오늘날까지 당당하게 전했다고 고백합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성전에서 자기 자신을 잡아 죽이고자 하고 많은 어려움이 있었지만 하나님이 도우셔서 이렇게 사람들 앞에서 높은 자나 낮은 자 할 것 없이 누구든지 누구에게든지 이 복음을 증언하게 되었다. 또 선지자가 예언한 대로 그대로 나는 이 복음을 전하고 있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복음 전도자인 톰 카트라는 목사님이 계셔요. 이 펜실베니아에서 집회를 하는데 한 청년이 이 카트 목사님을 찾아와서 제가 간증을 해도 되겠느냐 하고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톰 카트 목사님이 그러라고 그랬대요. 그랬더만 이 사람이 감옥에서 출옥한 지 얼마 안 됐대요. 그 살인죄를 지었다가 감옥에 들어갔다가 그 감옥에서 전도를 받아서 회개해서 이제 예수 믿게 됐다고 그렇게 전도를 한 거예요. 그런데 깜짝 놀랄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무슨 얘기하니까 이 사람이 지금 집회를 인도하고 있는 톰 카트 목사님 옆집에 살고 있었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톰 카트 목사님 왜 옆집에 있는데 저에게는 전도하지 않았었어요? 목사님이 전도했다면 제가 살인자가 되지 않았을 거예요. 그때 이 톰 카트 목사님 너무 충격을 받아본 거예요. 자기는 대중들을 향하여 수많은 사람들에게 설교하면서 전도하고 예수께로 오라고 했는데 정작 등장 밑이 어둡다고 자기 옆집에 사는 이 청년에게는 전도를 못했던 거야. 그래서 너무 가슴 치면서 이 청년에게 미안하다고 죄송하다고 그렇게 했대요. 근데 이 청년이 아니라고, 이것도 다 하나님의 뜻 가운데 있다고 그렇게 했다는 거예요.
이제 정말 우리가 그런 거예요. 멀리 있는 사람에게 선교하고 전도하는 것 아니라 사실은 내 주변에 가까운 사람에게 우리가 예수 믿으라고 전도하라고 전도하는 그런 말 한마디 못할 때가 혹 있지 않은지, 저도 여러분도 우리 주변을 살펴보면서 또 이렇게 고민하게 되고 반성하게 돼야 될 줄로 믿습니다. 오늘 이 새벽에 주시는 말씀들을 잘 묵상하면서 우리가 그리스도인으로 어떻게 살아야 할지 함께 기도하는 이 새벽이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각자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기 바랍니다.